충성 아모띠고요. 현재 시간 11시 25분이고요. 운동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일찍 하시네요?
갑자기 지금 잠원 수영장 가자 해가지고 스쿼트 빨리 하고 <laughs> 한강 가가지고 태닝 좀 하고 거기서 수영 WOD 한 판 딱 때리면 되겠다. 자유형 갔다가 덤벨 가가지고 덤벨 snatch 하고 <laughs> 자유형 갔다가 아무튼 갑자기 태닝 가자 해가지고 일단 갑자기 운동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피디님 화장실 가 있는 사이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오케이. 자, 가봅시다. 출발. 맛봐요?
너무
아니, 맛을 한번 봐요.
딱 좋은 것 같아.
하나.
기분 어때? 맛 좋아? 얼큰하구나, 얼큰해.
15개는 먹은 것 같고.
자, 10개씩 8세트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가자.
무게는 255파운드.
있어, 있어, 있어. 야, 이게.
야외 태닝 가려고 했는데 잠원 수영장 가려고.
아, 수영장 간다고? 어, 토 나온다.
<laughs>
수영장을 가요.
사장님 자연스럽게 저쪽으로 가시네.
뭐야? 나 저거 못 들어. 저거를.
성민이가 저기서 하면 되지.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여덟, 다섯, 아홉, 성민아 다 왔다. 가자. 오케이. 아,
요즘 오디션 잘 돼가요?
예. 지금 촬영하고 있어요.
내년 백상예술대상 기대하고 있습니다. 대상은 김성민.
저요?
자, 수상 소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나왔어, 나왔어.
집중.
4개. 아, 뒤에 서줘.
맞다. 아홉.
도와주세요.
아, 좋다. 오케이, 오케이. 자, 다음 가보자. 다음 WOD 딱 하고 내자. 오늘 오전에 힘들었으니까 오후에는 조금 적당히 하나 딱 하고 딱 끝.
와, 난 이미 끝났는데. 계속 졸려. 난 가서 좀 잘게.
아니야, 일단 하고 보자. 자, 오늘 WOD 들어갑시다. 아, 깔끔하게 EMOM으로 하자. 70개. 자, EMOM으로 muscle up 하도록 하겠습니다. 되겠나? 7개씩 70개. 자, 준비합시다. 올려주세요. 제가 오케이. 자, 제가 보여줄게요.
이렇게 올라가게.
저기가 저명인데 이 저명을. 가자. 발 앞으로 두고 go! 쭉 그네 탄다고 생각하고 여기 두고 쭉 이렇게 시작. 오케이, 이렇게. 근데 이제 이거는 밴드가 있으니까 너무 아치를 크게는 만들면 안 돼. 그래서 그냥 밑으로 꾹 눌렀다가 올라간다고 생각을 해요. 오케이, 하나, 다시. 오케이, 더 돌아서 올라가야 돼. 더 돌아서 킥! 오케이, 그렇게. 더 돌아서 킥! 오케이. 자, 시작합시다.
성민, 머슬 몇 개 할 거야?
자, 시작합시다.
안 봐줘. <laughs> 얘가 이런 놈입니다.
저 먼저 할게요. 그러면 뒤에 들어가세요. 다 같이 들어가세요. 3, 2, 1.
I keep a contract in the back of the car, just in case somebody really wants to make me a star. I get in contact with celebrities, drop a demo with their manager that they'll never see. I guess it's our time, I accept the right time. It's never something that I will find, or you're just being too polite to tell me that this isn't for me.
조심해, 조심해. 다치면 안 돼.
Leave a message saying that you're proud of me. You always thought I was a nobody. I'm tying my shoelaces and I wanna see your faces singing one before I die. Oh, that could tear me down. Wish that you could see me now. Singing one before I die. You already know. So many things that I have overcome. I wanna see my name in lights, just one. The thing that Impossible, impossible. Because I don't think that it ever was.
오늘 몇 개씩 하셨어요?
5개로 시작해가지고 4개로 떨어졌다가 <laughs> 마지막에 3개 했어요. <laughs> 7개씩 다 한 거죠.
아, 열심히 하는구만.
감사합니다!
빨리 빨리 닦아 이 새끼야.
야.
이거 내가 할게. 너 가. 너 쉬어. 내가 할게. 쉬어. 쉬어, 쉬어, 쉬어. 아니, 내가 할게. 쉬어. 쉬어, 쉬어, 쉬어.
우리끼리 잘해야지. 쟤는 외부인 아니야.
너 어제 청소 안 나왔잖아. 나 했는데.
태닝 되나 이거? 네.
<laughs> 아까 결정했을 때는 해가 쨍쨍했거든요. 그래서 태닝 가자 이랬는데 그 말하고 결정하자마자 바로 흐려지더라고. 그러니까 어땠냐면 원래는 형님이 가자는 거 제가 계속 고민했어요. 아, 갈까? 아, 운동해야 되는데 이러면서 이제 한 고민 5분 하고 결정했는데.
까로 가. 올리브영에 혹시 선글라스 파나?
<laughs> 왜요?
선글라스 파나?
아니, 잠원해요.
아, 태닝 안 했다. <laughs> 아니, 나 눈 보호하려고. 나 눈이 안 좋아가지고.
아니 지금 하늘 똑바로 쳐다봐도 눈 괜찮아요, 선생님.
내가 라식 수술을 해가지고 햇볕에서 눈을 좀.
바디에 있을 거 아니야?
남자들 특 여기 와서 직원한테 안 물어보고 굳이 찾아야 돼. 직원한테 안 물어보잖아.
저기 있다, 저기. 남자. 화이트 태닝이잖아.
그지, 이거 아니잖아.
<laughs>
저 이거 그거밖에 없어요.
요거밖에 없어요.
네.
네. 아니면 그냥 바디 오일 이렇게밖에.
와, 태닝 오일이 없다고? 이 새끼인데? 못 믿어. <laughs> 직원 안 믿어. 아니, 없을 리가 없거든.
남자들 특 안 믿음.
이거 있네, 이거 있네. 올리브 오일?
바디 오일. 오, 맞네. 올리브오일.
맛있는 냄새 나겠다.
<laughs> 계란 한 판 사가자.
됐다.
근데 깨끗한 비누 향 좋네. 이게 올리브오일 좋다.
아, 좋아, 좋아. 비누향 안 된다. 또 혼난다.
테스트.
차라리 고급 향으로 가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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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고급스러운 향. 꺼한테 욕먹을 것 같지만 어쩔 수 없다.
아따, 날씨 죽인다.
이제 저 횡단보도가 살짝 멈추잖아요? 그럼 이제 또 나온다니까.
아, 날씨 진짜 좋다.
<laughs> 그것도 수영장 가자마자 또 바로 아, 오늘 날씨 좋다 이거 나온다.
아, 수박 주스 한 개 먹으면 더 좋겠다. 아니, 수영장 가자마자 텐션 다 떨어져. <laughs>
<laughs> 쌤 근데 머스름만 하고 가는 거예요.
아니, 왔는데 나 운동 빨리 하는지 몰랐어.
아니 옷이 아깝다 이거.
보자마자 든 생각이 아싸 개꿀이다 오늘. <laughs>
옷이 아깝다. 아.
옷이 아깝다니. 이제 또 잠원 수영장 가서 뽐내야지.
오케이 오케이.
아이, 막 룰루레몬 모릅니까?
오케이 오케이.
누가 나이키 입습니까? 하면서.
<laughs> 야, 이 큰일 날 소리를, 선생님.
아, 나이키 좋아해. <laughs> 나이키만. 나 나이키만.
<laughs>
아니, 이거 또 우리 아빠가 보고 있을 거거든?
응.
우리 아빠가 어떤 젊은 애들을 만났는데 대구에서 왔대. 그래, 아빠가 보자마자 혹시 아모띠 아냐고.
<laughs>
<laughs> 아빠 보고 있지?
우리 아빠 똑같아요. 자꾸 사람들이 목욕탕에서 아모띠 아빠 만난 썰 푼다 이러면서 스토리 계속 올라온다니까.
<laughs> 진짜.
그리고 연락도 와요. 형 오늘 목욕탕에서 형 아버지 봤어요 이러면서.
<laughs> 어떻게 알았대?
아빠가 운동 좀 한다, 몸 좀 좋은 것 같다 싶으면 가가지고 말 걸고 이제 혹시 아모띠 하나 이런 거.
아버지.
나도 잘 몰라. 근데 그런 거 같더라고.
<laughs> 아버지 얼마나 자랑하고 싶다.
그러니까
근질근질 할 거 아니야. 근데 우리도 안 그럴까? 애를 낳았는데 우리 애가 잘 됐어.
예.
쌤 애 낳을 거예요?
불 나을 거야, 불.
쌤 결혼 언제예요?
아, 결혼하고 싶다. 재용이도 결혼한. 아, 저 이제 재용이한테 형이라 불러요.
아, 거짓말.
재용이.
아, 그런 말 하지 마, 야, 진짜.
네, 이제 재용이 형 나보다 빨리 결혼하니까. 나 연애도 못 하고 있는데.
끊어주세요. 안 해도 되잖아요. 그만큼 많은 여성분들이.
네가 자꾸 이러니까 진짜 사람들이 나보고
<laughs> 뭐 한대 또 뭐 한대?
뭐 하고 있나.
왜?
피디님 없는 동안 가위바위보 두 판 했어요.
뭔데?
<laughs> 택시비랑 밥값.
영수 형님 택시 타고 오십니까? 네, 아니 지금
오, 사람 개없다.
와.
너무 좋은데? 자, 저희는 한강 잠원 수영장으로 왔고요. 태닝 하러 왔는데 해가 좀 없어가지고 뭐 이 정도도 태닝 되지 않을까요? 태닝 좀 해보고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에는 안 들어갈 거고요. 이렇게 이제 태닝만 하고 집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기 처음 온 게 2016년 코치 스로다운, 여기서 수영화도 했었거든요. 수영하고 ring muscle-up하고 이제 여기서 그걸 딱 했었어요. 딱 저 풀에서. 아주 저에게 추억이 가득한 곳이고, 근데 여기가 이제 제가 사는 집 앞이라는 거. 살다 보니 별일이 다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 집이 일로 간다는 거.
살다 보니 별일 다 있네. 근데 그 오토바이는 제가 받기로 했습니다.
<laughs>
자전거는 제가 인수 받기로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야, 그냥 요 딱 자리 잡자. 여기.
쌤 선글라스 끼셨네요?
아, 이상한 사람이네.
<laughs>
<laughs> 제가 라섹 수술해가지고 햇빛에 눈이 노출이 되면 안 돼요. 그래가지고.
피디님 봐봐요.
왜?
<laughs>
나 여기 들어와서 피디님 본 적 한 번도 없는데. <laughs> 아, 내 이미지 어떡하지?
누구야?
엄마, 아니야 이거.
여기 있자, 여기 있자. 누워서 잠이나 자자, 우리.
그래. 이 새끼야. 야, 가위바위보 졌잖아, 이 새끼야.
네, 선크림 바르시네요.
에? 혼나요.
아. <laughs>
야, 가위바위보에서 진 놈이 이거 어차피. 야, 빨리 와.
아, 자, 좀 자자. 아, 한숨 자기 좋은 날씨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자, 몇 시간 할 거예요, 형님?
몇 시간 할 거야? 우린 여기서 2시에 출발해야 돼.
2시 20분밖에 못 하는데?
지금 1시 37분인데.
에? 아니, 왜 왔어?
20분이라도 즐기는 여유. 어차피 내 돈 아니니까.
있어. 아, 마인드 지기래.
그럼 수영 WOD 썰 한 번만.
수영하대요? 여기 보면 때는 2016년 코치 스로우다운이 한강 잠원 수영장에서 했는데 저기 풀장은 물을 다 비웠어요. 저기서는 이제 역도 WOD를 했었고요. 여기서는 수영 자유형에서 저까지 가서 저기서 ring muscle-up 몇 개 하고 다시 돌아오는, 그때 당시에 뭐 유명한 선수들도 많이 참여를 해가지고 구경도 많이 하고 재밌었습니다.
성적은 어땠어요?
그때는 이제 성적이라기 뭐 성적에 뭐 그런 건 없었고 그냥 참여했다는 거에 의의를 뒀죠. 제 친구들 구경 많이 왔었고 대구에 있는 회원들이랑 같이 이제 올라왔었는데 그때 당시 까로도 이제 까로 형님 저기 모자이크 좀 해야겠다.
그 썩은 물들은 다 여기 했었지.
그래서 이제 아, 나도 나중에 서울에 꼭 올라와야겠다 생각을 하고 2년 뒤에 이제 서울에 올라오게 됐죠. 철 진짜 많네. 니는 만약에 나중에 머리 빠지면 이거 씌우면 되겠다. <laughs> 아니 이거 심어도 된대요.
아, 진짜요?
심어도 머리처럼 난대.
진짜요?
여기 모기 들어와서 모기 죽겠다 갇혀가지고. 모기 트랩 아니야 이 정도면. 내년 5월에 군대 간대요. 아까 묻더라고요.
아니야.
제가 군대 갔다 오면 스웨덴 서울이 있을까요? 이런 거. 제가 그랬죠.
모른다.
네 군대 가기 전에 없어질 수도 있다. <laughs>
어디로 가세요?
해병대 네.
해병대 간다고? 입수.
저 갈아입으러 없습니다.
<laughs> 이러면 바로 이제 엎드려 뻗쳐지. 출석 좋아? 고등학교 때?
네, 저는 개근 아닌데 두 번 받았어요.
개근이야?
그 아픈 걸로 받았어요.
나 12년 개근이야. 초중고 나 다 개근이야. 난 공부도 못하는데 학교는 졸라 잘 나갔어. 그게 해병대가 그걸 많이 본다 하더라고요. 출석. 그래서 팔미가 떨어졌지. <laughs> 팔민이 한 네 번 떨어졌어. 네다섯 번 떨어졌을걸요. 아 너무 좋다 여기.
아니 도화 이런 데 올 수 있잖아요.
도안을 올 수 있는데 까루가 이제 <laughs> 아 저 까루란다. 저기 창규가 데리고 안 오겠지.
창규가.
호텔 같은 데가 좋아야 돼.
이야.
창규는 포잡이라서 내가 봤을 때 괜찮을 것 같아. 포잡 맞잖아. 자기 회사는 다니는지 모르겠는데 다닌다고 하니까 일단 회사 다니고 헬스장 인포 보고 유튜브 하고 쓰리잡이가.
니 확인해봤나?
창규.
회사
월급
아니 저는 이제 그렇다니까 그 믿는 거죠.
가는 거 봤나? 아 그냥.
우리는 믿음으로 유지하는 관계예요.
저기 그냥 자러 온 거 같은데 지금. <laughs>
이런 게 진짜 검었다.
저거 지금 크레인 움직이고 있잖아, 재영아.
네. 아 저기예요?
저게 800억짜리 집이래.
쌤 집? 내가 어떻게 하면 저 집을 살 수 있을까? 없어요 저는. <laughs> 근데 쌤은 가능합니다.
알지? 아니 이 중에 재웅이가 잘라.
이제 곧 또 선생님 이제 아니 창규랑 스파이크로 하면 화딱지가 날 수밖에 없어. 아니 근데 창규 영상 봐봐요.
줘야 돼.
솔직히 진짜 못하긴 하잖아.
그건 맞죠.
맞지?
조금 진화했어. 근데 그거 조금 진화한 거 피디님이 잘랐더라고. <laughs>
그 너무 웃긴 게 그 재웅이가 화내고 나와서 다음에 창규 할 때 창규 15점짜리에서 진짜 공 한 번도 안 버리던데. 그냥 아예 서브 두 번 말고는 아예 안 하던데 아예.
근데 되게 미안했는지 리액션은 제일 커. <laughs>
예! <laughs> 득점!
진심으로 기뻐. <laughs>
수영 내기 한번 할래? 저 찍고 오기.
숭어 없어서 안 돼요. 숭어 사와야 돼.
아 맞네. 아 오늘 재웅이 또 한번 이겨줄라 했는데. 아, 해병 수색 때 내가 수영을 한번 이겨.
나 수영 못해요. 나 빨리 하는 거 못해. 아, 다들 내가 막 해병대 때 나왔다니까 수영을 진짜 잘하는 줄 알았는데 진짜 죽지 않을 정도는 하는 거지.
수색대에서 수영 가르쳐 주지.
아니 그냥 바다에 빠져놓고 그냥
<laughs>
<laughs> 막
아 그냥 던져놓고
살아남아라.
그렇게 전문적이진 않아요 사실.
아 살아남아라 약간 이거야.
그냥 가서 니 알아서 해.
<laughs>
군대에서는 횡형이라고 하거든요. 옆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침투 수영.
아 옆으로 이렇게.
예, 그거랑 평형 이제 이게 하는데 그 이제 사람들 티 다 나잖아.
자유형은 그러면 안 해?
지금 부탁하잖아.
아 너네는 이거니까 침투를 해야 되니까.
침투. 우리는 북괴군 사살을 위해서 이제 훈련을 받기 때문에 <laughs> 응밀 신속 정확하게 물같이 침투해서 불같이 타격하고 바람처럼 퇴출하라.
아 심의도 요구해야 돼. 약간 막 심의도 키로 그거 막.
아.
멋있는 건 다 잘 기억하거든요.
아 <laughs> 근데 우리가 그러면 한 팀이야. 적군에 도달해서 한 명 암살했어.
예.
근데 어쩔 수 없이 한 명을 두고 와야 돼.
예.
얘가 뭐 폭탄 터뜨리고 와야 돼.
예.
그럼 누구 남겨두고 올 거야?
여기서요?
어.
안 돼. 이제 우리가 팀이기 때문에 그렇게는 안 되지.
아 버리고 올 수 없어.
버리고 놓을 순 없지.
근데 누가 남아서 굳이 기폭장치를 터뜨려야 돼. 영화처럼.
굳이요?
어 굳이.
그럼 이제 한 명이 지원하겠죠.
근데 누구 쳐다보면서 얘기해.
그냥 가위바위보 해.
아, 가위바위보. 아, 거기 가서 가위바위보.
아니, 가위바위보 실력이잖아. 가위바위보 해.
아, 거기 가서 가위바위보.
자꾸 나 몰아가지고 가위바위보 해요.
진짜 치사하게 방금 들었어? 도화 사진을 본대요. 그래서 막
그런 사람들이 전쟁 영화 보면 제일 먼저 죽는데
그렇지.
그러니까 상황
사방 플레이.
가족 사진 보면서 이제 그런 거 하면 안 돼.
플레이. 아, 형님도 돌아가면 결혼식이야 이러고. <laughs>
야, 너무하네.
맞아. 근데 맞아. 그런 사람 제일 먼저 죽어.
그래.
수고하셨습니다, 형님.
감사합니다. 야, 근데 진짜 쿨하다. 자, 여기 와서 역사상 제일 빨리 간 사람 아닐까, 까로가? 한강 수영장 입장 20분.
저기는 완전 독고다이지 뭐.
20분. 야, 이제 데이트하면 막 남자들이 사진 찍자는 사람이 너무 많을 거 아니야.
응. 응.
어떻게 불편해? 여자친구? 좋아해? 데이트?
이제 알죠? 여자친구가 대충 계산했죠. 예전에는 사진 찍으면 남자분들이 95, 거의 98, 여자분들은 한두 명 알아볼 거 아닌데 요즘에는 그래도 여자분들이 조금 알아보니까 여자친구도 신기하더라고요.
그치, 그치. 여자분들이 좀 많아졌지. 표정 관리 잘해야겠다.
누구요?
네가 사진 찍을 때.
저요? 아니, 여자친구랑은 다르지.
근데 갑자기 막 너무 예쁘신 막 카리나 이런 분들이 와가지고 너무 팬이에요.
아, 왜 그래?
뭐 팬이에요.
그런 말 좀 하지 마세요, 선생님.
사진 좀 찍어주시면 안 돼요? 살짝 끼고 찍어도 돼요? 이러면.
꺼져, 이씨!
<laughs> 재홍이 놀리는 게 진짜 재밌어요, 여러분.
님.
아이, 씨발.
그럼 어쩔 수 없이 언급을 할 수밖에 없어.
쌤은 좋은 소식 없으세요?
제가 진짜 없어요. 예, 여러분이 다들
아니, 여자 소식 말고 좋은 소식 그냥.
아,
<laughs> 여자에 관한 좋은 소식.
내가 도둑이 제발 저렸네. <laughs> 제발 저렸분네. 아,
이번엔 쌤 이제 내일부터 강의를 합니다. 그래서 최근에 운동 계속 안 나왔고,
바빴어요. 그 현장 강의 준비한다고 바빴어.
뭐 했습니다. 일에 집중해가지고 딱 자기가 할 것 다 하고.
근데 그거 알죠? 그래가지고 애들이 내가 노는지 또 의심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인스타 스토리에 일하는 티를 엄청 냈지.
그러니까 쌤 자꾸 놀러 가서도 일하는 거 올리더라고.
예.
괜히 신나게 놀고 와가지고 일하는 것도 올리고.
안 놀았다니까. <laughs> 안 놀았.
다 쌤 몸 안다 이제 나는.
정확해. <laughs>
단톡방에도 자꾸 아 지금 뭐 하는 중입니다, 바쁩니다. 근데 놀러 왔거든. 놀고 왔어.
대구는 뭐 수성못에서 수영하나 그러면?
대구는 그쵸?
수성못에 수영해도 돼?
수영하죠.
해도 돼?
응, 응,
어 진짜? 그냥 들어가서 수영해도 돼?
응.
꼬리배 입고 막 근데?
있고 뻥이죠.
아 진짜?
<laughs> 거기서 어떻게 수영을 해요? 가자 이제 슬슬 가보자. 발 닦고.
다 나갔잖아.
이게 진짜 아무나 못 먹는 진짜.
여기 오늘 뭐 아무것도 없는데 뭐라고?
<laughs>
<laughs> 눈에 보여 막.
연예인분들도 막 줄 서서 막
네.
복숭아 알러지 없죠?
너무 맛있죠?
더 넣어주시면 <laughs> 조금 더 곱빼기로
<laughs> 아, 가전 봐봐. 야,
오 맞네.
야 이거 문이 무거운데요?
무겁다.
이거 거의 원암 로우인데 이거? 식세기. 야, 이제 언더그립으로 해가지고 이제 딱 이렇게.
아, 이거 어디 타겟이야?
이거요?
아, 광배 하부.
이제 하부로, 광배 하부 쪽으로.
오, 뭐야?
오, 뭐야 이거? 냉장고.
오, 이게 뭐야? 오븐이야?
5분. 아, 아니, 이거 이렇게 해서.
터치 버튼이어서 위쪽
안 돼.
아,
상단에 불 들어오는 거 터치해 주시면.
요걸요?
와, 이게 뭔데?
우와.
5분이야?
5분, 5분.
야, 근데 있으면 좋겠다.
멋은 있겠다.
멋은 있지. 너 친구들 놀러 오면 아, 먹을래?
응. 응. 저 에어프라이기 고장나가지고 칼로 던지고.
제발 없나? <laughs> 야, 내가 에어프라이기 사줄게.
저는 오늘 무슨 일로 오신 거예요?
저희요? 케이크 먹으러. 빙수 먹으러.
빙수 먹으러 왔습니다.
<laughs>
사실 혜진이 형이 그 안설이 쌤을 소개해 주셔가지고 쿠킹 클래스 배우시고 그래가지고
그쵸. 완전 혜진이님 여기서 교육받고 쿠킹 클래스 배우고 해가지고 이제 형님 따라서 와서 케이크 한번 먹었는데 너무
저희는 좀 여러 번 얼굴이 좀 비쳤죠.
너무 맛있어가지고 혹시 한번 먹어볼 수 있을까요?
형 없는데 지금
<laughs> 해가지고
갑자기 이게 인사드려가지고 사실 우리 좀 쑥스러운 게 우리는 이렇게 연락한 사이가 아니거든.
전 혼자 왔으면 저는 안 했어요.
첫 try, 첫 try.
감사합니다.
<laughs> 그쵸, 네 덕분에 내가 먹는다.
덕분에 혜진이 없는데도 이렇게 여기를 와보다니.
아, 좀 민망하네. 근데 좀 혜진이 형은 친하셔가지고 우리 맨날 혜진이 형이 주시거든요.
그러니까. <laughs> 감사합니다, 형님.
형님 감사합니다. 혜진아. 아니 나는 안 하면 안 되지.
혜진이 감사합니다.
네가 한번 해줘. 네가 형이잖아.
안 돼요. 아니, 팬분들이 너무 많아서 안 될 것 같아요.
네가 형이잖아. 팬들이 더 좋아해.
안 돼요.
팬들이 더 좋아해. 한번 해줘.
안 돼. 못해.
그럼 내가 대신해줄게. 혜진아.
바로 안티.
<laughs> 아, 형님 죄송합니다. 사랑합니다, 형님. 나는 아직도 여기 그 혜진이 형이 저 처음에 데리고 왔을 때, 맞아.
나 다이어트 할 때 나
그니까 네, 맞아.
그니까 맞아, 사진만 찍었어.
구경만 했잖아.
억울했어, 억울했어.
그 첫 입을 잊을 수가 없어. 그 바사삭하게, 그치?
진짜 맛있어 보여.
이게 뭐지?
아니, 파블로바가 처음 먹으면 느낌이 없어. 근데 두 번 먹고 세 번 먹으면 생각이 나.
맞아.
자꾸 생각이야, 자꾸.
그러니까 이제 처음 먹고 두 번을 먹어봐야 생각이 나는.
그러니까 막 우리 오늘 되게 역사적인 날인 게 사실 혜진이 형 없이 우리가
맞아. 맞아.
오늘 다행히 아까까지만 해도 너무 풀이었는데 이 시간 하고 이제 한 4시부터 또 이제 차요.
나 여기 좀 자주 와야겠다. 여기 좀 이쁘신 분들.
자주 오면, 아, 그니까. 아니.
근데 여기 또 3층에 라운지에서 커피도 드리는 거 아시잖아요. 그런 서비스도 있고.
그쵸. 와, 나 이거 먹어보고 싶었거든?
응.
이 빙수.
응. 우와.
근데 이거 1인분 아니야?
어?
더 시키자.
뭐 그렇게 하시는 분도 있는데.
1인 1빙수.
이거 그냥 먹을 수 있다. 내 진짜
맞아.
그치, 그치, 그치.
거짓말 안 하고.
아니, 지금 너무 먹고 싶었던 거야.
저번에 혜진이 형이랑 2층짜리 저희 둘이서 다 먹었잖아. 근데 이건 진짜 무한대로 먹을 수 있어.
먹게 된다니까?
말 그만하고 먹어도 돼요?
미안.
드세요.
<laughs> 이것도 먹어야 돼?
운동해도.
갑자기 빙수 먹으면 안 되지.
근데 그래서 여기다 얼음을 살짝 얹어 먹어봐. 너무 맛있어요.
일단 이거 먼저 먹고. 와, 진짜 존나 맛있어요, 선생님. 아니, 왜 이렇게 맛있지?
근데 영상 많이 나갔잖아, 이거 먹는 거.
맞아요, 맞아요.
진짜 맛있습니다, 이거 진짜.
진짜 맛있어.
나 만약에 내일 죽는다. 내 마지막 식사 이걸로 해줘.
근데 진짜 맛있긴 하다. 와.
케이크예요?
먹어봐요. 설명을 못하겠다.
이게 파블로바라는 파블로바.
이게
선생님 설명 좀 해주시면 안 돼요? 이게 케이크인지.
먹기 전에
파블로바는 케이크인데 이제 솜사탕 같이 그런 좀 녹는 케이크잖아요. 밀가루 안 들어가고. 그래서 아무튼 먹는 거야.
아니, 맛이, 이거는 그냥 먹어야 돼. 이거 운동 그냥 더 하면 돼. 그냥 이거는 먹어야 돼.
거기 안에도.
진짜 맛있다. 내 진짜 무슨 생각 드는지 알아? 당뇨 걸려도 된다, 여보. 고지혈증 걸려도 된다. 그래도 먹을 거다.
와, 이러면 진짜 달라지네. 우와. 아, 얘가 미니 파블로바예요?
네.
이게 어떻게 왜 밀가루가 없지, 이 머랭이?
그래서 그 하얀 흰자를 막 거품 내면 우리 그때 했잖아, 머랭. 올라오잖아요. 그 올라오는데 사그라지면 안 되는 거야. 그래서 그 쫀득함을 반죽을 잘해야 돼.
아,
기술이네.
진짜 말도 안 된다. 이게 어떻게 돼?
기술이죠.
밀가루 없이 어떻게 이런 맛이 나지?
와, 형님이 그렇게 같이 오자 말씀하셨는데 저희 둘이 이렇게 급작스럽게 먼저 와서
먼저 와가지고.
네가 가졌잖아.
<laughs> 이제.
네가 가졌잖아.
와, 카메라 on이니까 이러는 거야?
또 쌤 연락했어요. 다음에 또 형님이 한번 데리고 와주시면 제가 같이 와서 열심히 먹도록 하겠습니다.
재훈 형님이 데려와 주면요?
사장님. 아, 저희 근데 저희 맨날 그렇게 표현했는데 여태까지.
맞아, 맞아.
아유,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네.
결혼하기 전에 잘해줘야지.
이거.
결혼하면 좀 틀려지던데.
맞아. 쌩님 바로 가시고 저 택시 타고 갈게요.
아니, 저렇게.
자, 여기서 이제 집에 와봤고요. 아, 근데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잘못됐어요. 오늘 저 약속 갔다 와서 유산소 1시간 반 타고 자야 될 것 같아요. 이대로는 안 될 것 같아요. 아, 큰일이네. 지금 닭가슴살 배달 왔거든요. 그 닭가슴살이랑 불범 김치입니다. 마라 형님이 하시는 건가 광고 모델을 하시는 건지 잘 모르겠는데 한 통씩 가져가세요. <laughs> 나눠 먹자.
감사합니다.
네. 자, 아모띠 PD님이니까 또 닭가슴살 지원, 지원, 지원. 이거 뭐야? 볶음밥. 봄날엔 우리밀 미니 약과 진짜 맛있습니다. 이거 주변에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나눠 드십시오. 끝! 오늘 브이로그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랭킹닭컴 아모띠 코드 많은 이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